오늘 영상의 제목은 돈이 되는 조경수입니다. 영상의 내용이 좀 자극적일 수 있는데요. 제가 최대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잘 해보겠습니다. 돈이 되는 조경수가 되기 위해서는 식물 그 자체가 갖고 있는 매력이 있어야 됩니다. 어떤 특별한 개성과 색감, 수형 그런 것들이 있으면 좋습니다. 식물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매력, 고유한 매력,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. 두 번째로 돈이 되는 조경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시장의 흐름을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. 아무리 독특하고 좋은 식물일지라도 돈이 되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. 그것은 수요와 공급이라는 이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지 못해서입니다. 제가 이십여 년간 정원수, 조경수, 우리나라 조경의 흐름을 지켜봤습니다. 저는 소나무가 천 주씩, 이천 주씩 농가에 팔려나가고 빈 땅이 있으면 소나무를 심어대는 그 시절부터 이 관련한 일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나름 잘 알고 있습니다. 수요와 공급에서 분명히 그 흐름이 나타나는데요. 이십 년간 지켜본 그 흐름은 뭐냐면 수요와 공급의 증가가 비정상적으로 발달한다는 것입니다. 이 설프레아라는 묘목이 들어오잖아요. 이렇게 들어오면 이 설프레아 묘목인데요. 처음에 수요가 반짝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. 이게 첫 번째 시장인데요. 이 묘목을 찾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농가입니다. 농가. 농가가 이 설프레아 묘목 가지고 증식을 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폭발적으로 찾는 것입니다. 천 주씩, 이천 주씩 이 묘목을 사가요. 그러면 공급이 한없이 딸리겠죠. 이때 시장이 일 차 시장이 형성되는데 이때는 수요보다 공급이 딸립니다. 수요보다 공급이 딸려서 묘목들이 상당히 고가에 거래가 됩니다. 이게 일 차 시장입니다. 그 시장이 얼마나 가냐? 그 시장이 얼마 가지 못합니다. 이제 그 묘목을 가져간 농가에서 미친 듯이 생산을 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겠습니까? 공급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거예요. 그게 이 차 시장입니다.
공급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시장. 물론 수요도 증가합니다. 수요도 증가하는데 수요는 비스듬히 이렇게 올라간다고 보시면 공급량은 어떻게 올라가는지 아십니까? 이 차 곡선, 삼 차 곡선처럼 올라갑니다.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. 이 차 시장은 공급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이 묘목들이 남아 도는 시기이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떨어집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 공급 시장도 사실 이 묘목들이 싼 단가는 아니에요. 지금 이미 이 설프레아 같은 경우 공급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해서, 이게 폭발적으로 증가해서요, 수요량에 비해서 공급량이 엄청 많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이 묘목이 싼 건 아니잖아요. 아직 싸지는 않습니다. 여전히 비쌉니다. 이제 삼 차 시장이 시작되는데요. 삼 차 시장은 이제 스테디하게 가는 겁니다. 스테디하게. 가격이 떨어져서 대중들이 접근할 수 있는 시장이 형성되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입니다. 이제 설프레아는 삼 차 시기로 접어들 준비를 하는 아직은 이 차 시기인 단계입니다. 아직은 단가가 높아요. 대중들이 접근하기에는 아직도 단가가 높습니다. 이 시기가 일, 이 년 이상 지속되면 이제 설프레아 가격도 일반 조경수 가격이 되는 것입니다. 사실 그것이 윈윈 하는 거예요. 식물 자체가 매력이 있다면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결국에는 시장에서 반응을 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식물 보셨나요? 예쁜 식물들이 많이 있어요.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이 정원수, 조경수 가지고 떼돈 벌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. 내가 돈을 벌면서 상대방도 돈을 벌 수 있게 이끌어줘야지, 나만 돈을 벌고 상대방은 피해를 보게 해서는 안 됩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